육십 세 이후 패딩 딱 하나만 사야 한다면 이 세 가지 중에서 골라보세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다양한 패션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패딩 입었는데 뭔가 부해 보일 때 있죠? 오늘은 체형 보완도 해주면서 세련된 디자인의 패딩 세 가지 추천드릴게요. 첫 번째, 블랙야크 여성 아이스제로 레이디 미들 다운 자켓. 허리벨트가 있어서 여성스러운 라인이 연출되고 비율을 살려줍니다. 엉덩이를 덮는 기장감으로 겨울 내내 따뜻하게 입을 수 있어요. 컬러는 블랙, taupe gray, 베이지, 아이보리 화이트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. 두 번째, 아이더 라헨느 여성 윈드스타퍼 롱 다운 자켓. 퀼팅이 없어서 슬림해 보이고 실루엣을 잡아주는 패딩 코트입니다. 컬러는 그레이시 베이지, 네이비, 크림 세 가지이고 우수한 방풍 기능의 안감을 사용해 보온성을 높여주는 제품입니다. 세 번째, 아이더 빅디아망 여성 숏 구스 다운 자켓. 십만 원대의 합리적인 가격대로 편하게 입기 좋은 아우터입니다. 적당한 부피감과 광택 없는 디자인으로 세련미를 더해줄 수 있고 보다 가벼워서 데일리로 코디하기 좋습니다.